예, 뜨는 영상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일단 도라이바로 한 일 점 정도만 살짝 벌려줍니다. 예, 벌려주고 상세 영상입니다. 잘 보십시오. 이거 보면은 학습 뭐, 뭐 시행착오 겪는 거 없이 그냥 바로 어떤 블록이든 뜰 수 있는, 지금 육백짜리입니다. 블렌딩 블록 백가스톤. 예, 하고 잠그고 조여줍니다. 예, 천천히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예. 그 다음에 블록이 이제 물려 있는 경우 살짝 비틀어 줍니다. 이렇게 살짝 비틀어 주면 끼어 있는 게 빠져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바로 쿵 내려오지 말고 가운데 바퀴가 있어요. 가운데 바퀴, 쇠바퀴가, 그걸로 이렇게 디디고 내려와서 딱 디디면은 쿵 하고 블록이 넘어갈 일이 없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예, 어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, 예, 길이 뭐 그렇게 안 좋은데도 예, 잘 굴러갑니다. 예. 블렌딩 블록 뜨는 동영상 시범이었습니다.